네, 테슬라는 자기장의 세기를 이야기하는데요. 그 엠알아이는 자기장을 이용해서 찍는 이미지입니다. 일 점 오 테슬라보다 삼 점 영 테슬라가 화질이 더 좋고 그 속도도 더 빠릅니다. 어, 저희 병원에서는 삼 점 영 테슬라 기계가 있어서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화질도 선명하게 나옵니다. 저희 병원은 이제 엠알아이를 찍으면 당일날 잠정적인 판독을 담당 원장님이 해주시고, 그다음에 하루 지나서 이제 영상학과 전문의 선생님이 최종 판독을 해주십니다. 판독 속도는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엠알아이를 찍으면은 이미지 커트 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나오는데, 요게 이제 한 가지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제대로 찍으려면 표준이 한 일곱 개 정도 되고요. 근데 세밀하게 찍으면 열 개까지도 찍을 수가 있고, 근데 문제는 일부 의료기관에서 한두 개 찍고 다 찍었다고 하는 경우가 좀 황당한 경우가 있어서 환자분들이나 이게 찍는 분들은 그걸 모르고 찍기 때문에 이게 일종의 피해가 갈 수 있습니다. 뭐 중요한 걸 놓칠 수도 있고요. 삼 점 영 테슬라는 거의 안 쓰는 걸 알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병원마다 뭐 또 삼 점 영 찍어도 찍는 조영제 쓰는 병원도 있긴 해요. 조영제라는 게 이제 MRI 병 조영제는 다행히도 큰 부작용은 없습니다. 그 씨티 조영제가 가끔 이제 드물게 좀 심한 부작용이 있는데, 엠알아이는 조영제를 쓰더라도 뭐 굉장히 안전한 주사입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이 조영제를 안 씁니다, 처음에는. 네. 이 차적으로 이제 정밀 검사할 때 좀 쓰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